안녕하세요. 저 오늘 벨보이를 맡은 정수라고 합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핸드백만 챙기시고 가시죠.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영수 씨는 점수 확실히 땄어요, 지금.
끄셔도 되는데?
그리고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명해 주실 거예요.
이름이요?
네.
이거 떼가시면 돼요.
아, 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름표가 이거예요.
이거 떼가시면 돼요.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떼가시면 돼요.
아, 이거요?
영수 눈빛이.
아.
영수 눈빛이 뭔가 달라졌어요, 지금. 나 저럴 때 너무 좋아.
와, 근데 진짜로 시선이 살면서 들어본 적 없는 이름. <laughs> 주변 지인 중에도 없는 이름.
저희 다.
아, 다 그런 이름이에요?
네.
제가 밖에서 불렀을 때
네.
바로 나오셨어요? 아니면 막 고민하다가? 솔직히.
바로 나왔는데요?
아, 바로 나왔어요?
네. 저는 뭔가 막 어쨌든 결국 선택해야 되는 거면 빨리 그냥 고민해보고 좀 바로바로 결정하는 스타일이었어요.
네. 그렇구나.
솔직히 누가 나올 거라고 예상하셨어요? 아니면 아니 나왔으면 했던 사람.
저는 근데 영숙님이 나왔으면 했어요.
네.
저는 빈말하는 타입이 아니라서.
아니면 질문을 바꿀게요. 첫인상 선택할 때 어쨌든 한 명밖에 찍을 수 없으니까 저를 선택해 주셨지만 고민했던 사람.
네. 네. 고민 저 했던 사람 솔직히 얘기해서 없어요.
네. 엥? 진짜요?
제작진분들이 알걸요? 주차를 어디다 해야 잘했다는 소리를 들을까? 여기 있네.
왜 놀랬지?
방금 되게 소름 돋았어요.
왜요?
그거 저도 되게 많이 쓰는 말인데.
저도 되게 많이 쓰는 말이래.
그래, 자기도 많이 하는 말이잖아.
뭐였죠?
뭘 해야 잘했다는 소리.
아, 저 완전
여기서 뭘 먹어야 잘했다는 소문이 날까 봐요.
일상 언어라서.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 근데 기독교라고.
근데 교회 다니세요?
네.
언제부터 다니셨어요?
모태신앙인데.
아, 진짜요?
네. 그렇게 안 보이죠?
네. 아니요. 저는 사실 있으실 거라고 기대를 안 했어요.
아, 저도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시는 분이 있을 거라고 기대 많이 안 했어요.
아, 네. 저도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네.
아, 진짜요?
네.
교회 다니신다니까 더 반갑다. 저도 모태신앙이거든.
아.
오.
이렇게 드리면?
아, 저를요?
되겠죠?
<laughs> 좀 큰데?
<laughs> 이거 너무 큰데?
해볼게요.
네.
<laughs>
맛있어요?
음. 음. 저는 교회에서 제가 청년부 회장이거든요.
소름.
에?
소름.
왜요?
<laughs> 저도
<laughs>
느낌 아니까.
저 이거 나오기로 하고 나서 새벽 예배 다녔거든요.
막 혹시 막 배우자를 찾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요?
그냥 항상 저는 뭔가 새로운 곳에, 낯선 곳에 갈 때 하는 기도가 있어요.
어떤,
나쁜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해주시고 좋은 사람들, 착한 사람들 눈에 띄게 해달라는 기도.
아, 제가 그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네요.
그런 거 보죠? 응. <laughs> 그냥 제 징크스 중 하나가 제가 너무 기대를 하면 항상 그 반대로 가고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있어야 뭔가 좋은 일이 생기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일부러 가면 정말 아무도 없을 거야. 아무도 없고 그냥 좋은 여자분들 와서 재밌게 놀다 갔으면 좋겠다. 그냥 이렇게만 계속 스스로 세뇌를 했죠.
저랑 똑같네요.
<laughs>
아니, 이게 괜히 어거지로 끼워 맞추면,
잠깐만, 이거 좀 수상하니까 얘기하기 전에 각자 무슨 말 할지 적어놓고 비교해봐야 될 것 같아.
아, 그래야겠다. 아, 하나, 둘, 셋 하면은 약간, 어, 어, 괜히 와서 좀 쉬다 가자.
<laughs> 대박 진짜 똑같네 이래야 되는데.
예, 즐겁게 즐거운 시간 보내자 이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목적에만 충실하고 가자라고 생각했는데 영숙님이 딱 나타나니까 계획에 지금 차질이 생.
음, 음,
아, 이 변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했으면 좋겠다.
음.
야, 이쪽은 뭐 거의 우결이네.
진짜
야, 우결이야.
만약에 배우자에 대한 남편감에 대한 뭐 예를 들어서 물론 너무 중요한 부분이지만 사람의 외모와 능력으로 배우자를 만나는 거라면 저의 결혼에 대한 가치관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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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분명한 거는.
음.
네.
저는 근데 딱히 바라는 직업도 없고 저는 능력이 제일 후순위예요.
음,
근데 그거를 대부분 아, 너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나 보다.
어려서 모른다.
약간 이렇게 다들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래서 나는 꼭 많이 풍족하지 않더라도 좀 화목한 가정이면 좋겠다. 막 그런 얘기를 했더니 풍족하지 않은데 화목할 수 없다.
음,
약간 이런 반응.
음,
아, 알았어. <laughs> 약간 이러고 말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좋네요.
사실 내가 잘 되고 내가 성공해 있고 내가 기쁘고 즐거울 때는 누구나 내 옆에 있는 걸 좋아할 수 있지만 진짜 뭔가 가족이고 부부고 하면 제일 힘들고 바닥일 때 옆에 있어주는 게.
맞아요. 네. 내가 이 힘들고 외로운 인생, 뭐 즐거운 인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인생이 꼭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런 걸 걸어갈 때 누가 옆에서 굉장히 힘이 돼주고 같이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서 잘할 수 있다, 우리 잘할 수 있다 이렇게 그게 저는 결혼의 참된 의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오늘 그 남자방 오셨을 때 그거 다 보는 앞에서 코똑똑을 했으니까 얘 내 거 찜찜찜 이렇게.
아, 아니야.
저도 좀 발라주시겠어요?
어머. 아, 메이크업 해주셨구나.
결혼했는데?
아, 결혼했어요.
벌써 이제 오늘 이제 부부 동반으로 가고. 예.
신혼여행.
예, 진짜 신혼여행 결혼식 가실 것 같은데.
이거 손으로 건들면 안 되죠.
들러리 해드려야겠다.
데이트 잘하고 오시라고.
아, 오케이. 예.
잘 갔다 오라고.
저만 근데 그렇게 느낌이 아니 영심이랑 다른 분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봐라 봐라 얘들아 이렇게.
<laughs> 봐라 얘들아래.
그러니까 저희끼리 이렇게.
그래, 그래.
예,
듣고 보니 그럴 수 있었겠다.
예, 예.
영수야, 긴 바지로 갈아입어.
어디 가요?
<laughs> 긴 바지로 갈아입어.
어디 가요?
나? 왜?
모르겠어요.
뭐 왜야?
가게.
아니,
어딜 가?
뭘 자꾸 물어봐. 그냥 따라오면 되지.
멋있네.
바깥분을 휘어 잡으시는구나.
진짜 다른 분을 물어볼까도 생각했었어.
나 왠지 그럴 것 같더라고.
응.
그래서
왜? 왜 그럴 것 같았어? 내가 엊그저께 얘기했었어. 우리 월요일 그 첫 데이트 때도 막 내가 얘기했었잖아.
뭐를? 뭐를?
나는 어느 정도 대화로 알 수 있는 건 다 알았다고 생각했어. <laughs> 그래서 응.
근데?
근데 어쨌든 이 5박 6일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뭔가 영수님한테만 시간을 다 쏟기에는 또 아쉬우니.
근데 난 그 아쉽다는 말이 살짝 조금
서운해? 살짝 조금?
살짝 조금 서운하더라.
아, 진짜?
어.
왜? 왜 본인은 그걸 안 아쉬워해? 왜 엊그제도 왜 나한테 왔어?
너 처음에 올 때 보고 다른 사람 내가 굳이 생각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응. 응.
근데 너가 그때 엊그제도 그렇고 뭔가 오늘도 뭐 다른 사람을 만날 수도 있었는데 약간 그런 얘기를 하니까 조금 이제는 뭔가 그런 게 너가 어떤 생각인지를 내가 확실하게 모르겠고 그냥 이제 그래서 살짝 물음표가 생겼지, 너에 대해서.
응. 응. 첫 데이트 때 얘기를 많이 했잖아?
응.
난 솔직히 얘기해보고 영수님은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나는 오케이가 떴어, 나도. 그래서 더 얘기할 필요를 못 느꼈던 거야.
무슨 말이지?
<laughs> 그러니까 나는 영수님은
음.
5박 6일이 아니어도 얘기할 시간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꼭 여기서가 아니었더라도.
아. 와.
아, 경치 봐.
아, 좀 더 맑았으면 좋겠긴 한데.
미세먼지 좀 걷어주세요.
이거 미세먼지 아니야, 안개야, 안개.
아, 안개야?
아까랑 같은 비슷한 view의 정상인데 온도차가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분위기가 완전
전망대죠.
와.
하나, 둘,
와, 대박이다 저기.
그지, 이렇게 셀카를 같이 찍어야지 사진을.
아까 영우 씨 얘기한.
예, 아유 속상하여라. 어머 어머 연인.
아, 두 분은 정말
너무 뒤로 빠진 거 아니야? 영수 씨?
정말 찐 커플이다, 커플.
너무 예쁘다 여기.
대박이다 진짜.
근데 만약에 코로나 끝나고 다 이런 게 정상화가 되면 다시 그 항공사 여객기 하는 거 도전하고 싶어? 아니면 지금 하는 일을 계속 하고 싶어?
근데 나도 솔직히 말하면 아직까지 비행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래. 아, 재밌겠다 막 이러면서.
그런다는 게 더 멋있는 거야 나는.
아직도 하늘만 보면 설레. 우리 엄마가 어디 나가서 엄마랑 같이 나갔는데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늘 이렇게 구름이랑 막 보면서 사진 찍고 있으면 엄마가 그런다? 아휴, 하늘 위에 있어야 될 애가 이렇게 하늘이 좋아서 날씨만 좋아도 쳐다보는데 라면서 약간 그러는 게 되게 좀 목이 메고 미안하긴 하거든.
나 갑자기 눈물 나.
아니.
왜 그러지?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왜 이러세요?
몰라. 응.
얘기하지 말아야겠다. 아무튼 자. 근데 뭐 나는 엄마한테 그랬어.
응.
엄마, 나는 지금 커피도 비행만큼 재밌으니까 이걸로 내가 또 노력하다 보면 뭔가 또 이끌림이 있지 않을까? 뭔가 그래서 그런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 나는 이 커피 업계에서도 반드시 잘 돼야 돼. 그런 욕심도 있고.
그렇지.
근데 이제 그 감을 유지는 해야 되니까 안 그래도 조만간 하반기 안에 다시 자격 유지 위해서 비행하러 한 관광 비행이라도 한번 하러 갈까.
오, 신기하다.
그때 만약에 기회가 되면 같이 가자.
어?
비행 시켜줄게.
동반할 수 있어?
탈 수 있어.
아, 진짜?
응. 아, 뭐 하는 거 봐서.
나 방금 너무 두근거렸어.
그냥 뭐, 아니 뭐 말이 그렇다는 거고 내가 꼭 시켜주겠다는 건 아니고.
어머.
내가 그래서 약간 로망이 그 나중에 내가 정말 배우자가 될 사람을 만난다면 이제 하와이 가서, 하와이는 이제 하와이 되게 좋잖아. 거기 이제 경비행기 그 관광 투어가 있어. 근데 이제 뭐 라이센스가 있으면은 본인이 뭐라도 되는 거니까 가서 같이 관광비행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지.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아. 하와이 가서 경매에서도 미쳤어.
그런 메리트가 있어.
미쳤어.
참고해 두라고.
참고. 아, 매력
어필
알고 있으라고. 약간 이런 거지.
근데 내가 괜히 빈말하는 게 아니고 내 파일럿 저기 뭐야 동료들은 다 인정할 거야.
이거 콩고기.
와, 이제 아예 야, 골라.
아니 여기 뭐 부부야. 야, 칫솔 입에 물고 다음 옷을.
나는 개인적으로 그거 짧은 거. 뭐해? 왜?
어디 갔다 왔어?
어?
어디 갔다 왔어?
아니 잠깐 나갔다 왔어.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왜? 네? 잠깐만 좀 나가서 얘기 좀 하고 와도 돼? 잠깐만. 아, 잠깐만 나가서 얘기 좀. 네. 안 추워? 안 춥겠어?
응.
밖에 바람 많이 부는데?
응.
잠깐만 일로 와봐.
왜? 뭐야?
수국.
어디서 났어? 뽑아왔어?
어디서 나왔어? 뽑았냐니.
<laughs> 좋아서 그래.
사왔지. 카드까지 내가 써서.
어디 있어 카드는?
여기 있다고요.
아. <laughs> 좀 짧은데? 영철님 편지 못 봤어? <laughs> 어디 갔다 왔냐고.
수국 사러 갔다 온 거 아니야.
뻥치지 마. 다 알고 있어. 얘기해.
아니 이거 내가 어디서 포장해 왔겠어.
나 세 번 말하는 거 싫어해. 어디 갔다 왔어?
진짜 수국 사러 갔다 왔다니까? 왜?
뻥인가 그럼? 아프다 그랬는데?
아까 그랬잖아. 수국밭인가? 그 있는데 가가지고 사진 찍으면 안 되냐고.
응.
근데 나는 원래 수국을 사다 줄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
응.
그래서 그리고 카드도 원래 쓰려고 그랬고.
응.
근데 내가 영철이한테 그 너 데리고 장 보러 가달라고.
응. 응.
나를 혹시나 찾으면 병원 갔다고 좀 뻥 좀 쳐달라.
응. 응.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영철이가 그랬지. 근데 이렇게 수국 갖다 줬는데도 영 별로 반응이 안 좋네.
아, 기분 빡침이 올라온다.
<laughs> 왜? 아니 왜?
아니 근데 핑계가 병원밖에 없었어? 나는 진짜 아픈 줄 알았어.
아니, 제일 좀 믿을 만한 핑계잖아. 왜냐면 내가 며칠 동안 좀 장이 안 좋은 거 알고 있었고.
그래, 배가 아프다고 했었지.
그래서 아니 근데 내가 뭘 어떻게 하겠어. 영철이 뭐 누구랑 나간다고 할 수도 없고, 누구랑 나간다고 하는 게 제일, 제일 뻥이잖아. 어? 이거 내가 수국 사오려고 말이야. 어?
너무 짜증나 지금.
왜?
수국 오늘 지금 너무 짜증나. 아, 총장님한테 병원 따라가면 안 되냐고 여쭤볼까 생각한 게 너무 짜증나 지금.
내가 너랑 함께하고 싶은 그 마음은
응.
진짜 되게 커. 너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그래서 나는 우리가 계속 뭔가 만남을 계속 이어간다면
응. 응.
그 어떤 남들과도 비교하지 않고 그냥 우리 둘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
응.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아, 그러려면 어떻게 좀 쐐기를 <laughs> 박아야 되지? 고민하다가 너가 마침 수국 수국 하니까 그래, 그거 해주자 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수국도 막 진짜 막 한 몇 수십 송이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진짜 마음을 담아서 한 송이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좋겠다 생각이 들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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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내가 너한테 앞으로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도 막 정말 화려하고 어떤 많은 것들보다 진짜 딱 진실한 그 한 가지일 수밖에 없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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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계속 앞으로도 그럴 거고.
응.
그렇다는 거?
지금 결혼 행진하는 거죠? 결혼 행진 다 BGM 깔아줘 그냥.
거룩하여라.
그 얘기 하려고 내가 차 끌고 저 멀리까지 나갔다 와서.
응.
왜? 왜 절레절레야?
그냥 신기해서.
뭐가 신기한데?
내 생각을 읽고 있는 것 같아.
너 생각이 뭔데?
그냥 고르는 단어들이나 멘트들이. 응.
뭐야. 뭐야.
그렇다고.
아야.
너 생각이랑 같아?
응.
내가 얘기한 것들이?
응.
<clears throat> 그럼 다행이고.
수국도 한 송이여서 좋아.
그래서 이렇게 딱 기분 낼 정도로 한 송이만 있는 게 딱 좋아.
그래?
응.
알았어.
딱 이만한 거면 <laughs> 너무 큰 쓰레기. 어.
내가 근데 왜 굳이 또 나오라고 했는지 알아?
왜?
또, 어? 막 사람들 엄청 뭐 또 많은 데서 내가 이거 갖다 주고 이런 것도 또 진짜 싫어하잖아.
<laughs> 정확해. 잘했어.
아이고 힘들다. 마음 먹기 힘들다. 진짜.
힘들었겠다. 이미 다 얻은 마음을 뭐.
그래도 긴장 늦추지 말래매.
응.
긴장 타라고.
응, 계속. 계속.
끝나고 나서 퇴소하고 나서까지?
응.
그래.
<laughs> 나도 그렇고.
알았어. 소중한 곳에서 너무나도 빛나는 여러분들을 만나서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참 감사했고, 그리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laughs> 일어나서 함께 가자.
진짜.
내 이름은 고기 먹으러 가자.
제발.
부럽다.
각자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살아오셨던 멋진 분들과 함께 이렇게 낭만적인 쉼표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근데 특히 저에게 이곳에서의 시간을 더 꿈같이 만들어준 영수님. 일단 서울까지는 함께 가시죠. <laughs> 일단 서울까지는 함께 가시죠.
아, 계속 지켜보겠다. 예.
긴장의 끈 놓지 말아라.
놓지 마라.
제 진짜 이름은 예요.
알겠습니다.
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 같기도 하고, 네, 아직 크게 실감나진 않지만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아, 머리 길이도.
머리가 길고요.
머리 길이도. 아!
어머, 너무.
아, 선남 선녀입니다.
아, 정말.
어머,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린다.